제가 드디어 치아 교정을 시작했어요.
율마!
맛있네. 어, 재밌나.
율마!
제가 드디어 치아 교정을 시작했어요. 제가 이제 상악 확장 장치를 달면서 이제 이 주 동안 하루에 한 바퀴만 돌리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십 일 날 한 바퀴를 돌리는데 이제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직접 돌리는 거를 배웠어요. 이제 스스로 하면 할 수 있는 사람도 있다, 있긴 하다고 했는데 좀 까다로운가 봐요. 그걸 입천장을 보고 돌리기가 어려워서 이제 보호자가 한 분이 가서 돌리는 방법 배우고 그랬어요. 그래서 엄마가 이제 이십 일 날 병원 가서 직접 돌리고 이십일 일 어제 돌리고 이제 오늘 돌려야 되는데 어제 돌릴 때 첫날 돌릴 때는 뻣뻣한 느낌이 없었는데 어제 돌릴 때는 아리다고 해야 되나? 좀 뻣뻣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못 씹어 먹었어요, 뭐를. <laughs> 아프더라고요, 이가 또. 뭘 못 씹어 먹고 있는 단계인데 그냥 이런 거 할 때는 씹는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되나 봐요.
두부나 이런 거를 좀 부드러운 거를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걸로 대충 때우고 있는데 이가 아픈 게 잠자는 거랑 이런 거에 크게 작용하는지를 이제 거의 처음 느껴가지고 <laughs> 아주 새로운 고통을 느껴보고 있어요. 교정을 나이 들어서 해도 된다고 하긴 하는데 현재 바로 시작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어차피 할 거면. 그래서 저는 그냥 했어요. 평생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지만. 지금 한 이십 대 후반인데 진찰 받아보니까 한 일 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발치는 안 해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. 치아 교정을 하게 된 이유가 원래 앞니, 아랫니가 치열이 자꾸 틀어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부분 교정을 하려고 했는데 어금니 쪽이 그 부정교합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오른쪽 턱 그 근육인가? 관절 쪽에 문제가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오른쪽이 마침 또 어금니가 부정교합이어서 그것도 고치는 겸 우선 전체적으로 교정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지금 이미 상악 확장 장치를 달고 있는 중이라 발음이 너무 안 돼요. <laughs> 그냥 인조인간이 된 느낌? <laughs> 그리고 제일 불편한 거가 양치를 하거나 할 때 이제 침을 뱉고 싶은데 이게 입천장에 기계가 이렇게 있으니까 침 뱉을 때 이게 자꾸 걸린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그리고 침을 삼킬 때도 이제 혓바닥에 입천장이 좀 닿이는데 그게 침 삼킬 때 혀가 자동적으로 이렇게 앞으로 살짝씩 나오는데 기계를 자꾸 치니까 약간 거부감이 들어요. 그래서 침 뱉는 스트레스가 은근히 있어요. 저 침을 잘 뱉진 않는데 입을 헹구거나 할 때 그때 참 어렵더라고요. 새로운 고통이었어요. 그리고 두통도 꽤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두통 올 때는 그냥 약을 먹고 빨리 두통을 잡는 게 현명한 선택인 것 같더라고요. 어쨌든 불편함을 감수하고 시작을 하기로 마음 먹은 거기 때문에 뭐 참아야죠. <laughs> 추후에 교정 영상을 또 올릴게요. 이렇게 차차 진행되는 거를 보면서 영상을 좀 남기려고 제이 변하는 과정도 좀 궁금하고 해서 짧게 우선 초반에 어, 이런 느낌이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예요. 교정인들 힘냅시다. 바이바이.
율마! 율마!